밭농사와 태양광 발전을 동시에 하는 영농형 태양광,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미래 농업과 에너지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줍니다. 독일에서는 이미 젖소 목장 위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공장 전력의 절반을 충당하고 투자비도 오 년 안에 회수할 수 있을 만큼 경제성을 입증했습니다. 심지어 패널을 수직으로 세워 아침과 저녁 전력 단가가 높은 시간대에 맞춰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도 등장했습니다. 영농형 태양광의 진짜 장점은 송전선 없이 전기를 현장에서 바로 쓰고 농지의 활용도를 두 배로 높인다는 점입니다. 농업과 재생에너지가 경쟁이 아니라 공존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죠. 그런데 한국은 아직 걸림돌이 있습니다. 바로 농지법입니다. 현행법은 태양광 시설을 농지에 최대 팔 년까지만 허용하는데 문제는 태양광 사업이 보통 십 년이 지나야 수익이 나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. 팔 년 만에 철거해야 한다면 누가 투자하겠습니까? 그래서 현재 국회에서는 설치 기간을 이십삼 년 이상으로 연장하는 법안이 논의 중이고 농림부도 지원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결국 영농형 태양광은 단순히 농민의 부수입을 넘어 재생에너지 확대와 식량 안보, 그리고 농촌 경제 활성화를 동시에 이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. 법과 제도가 뒷받침된다면 한국 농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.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되자.